네, 시청자 여러분, 시간이 꽤 늦었죠. 역시 여러분 날이 저물어도 여러분 너무 덥네요. 아주 헉헉 헉헉 이 말밖에 안 나오는데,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나이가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 병원에 가잖아요. 그럼 우리 국가유공자 가는 병원은 정해져 있잖아요. 국가보훈중앙병원이 상급병원을 필두로 해서 전국의 서울, 여러분 부산, 대구, 대전, 광주, 인천, 여러분 강원, 이렇게 보훈 그 관리공단에서 직접 운영하는 병원이 있고, 그 다음에 협력병원이라는 곳이 있단 말이에요. 협력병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뭐냐면, 보훈협력병원 비급여 치료비 바가지 경계. 여러분 아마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뭐 수술을 하거나 이럴, 이럴 경우에 우리 중앙보훈병원은 너무너무 여러분들 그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협력병원을 가는데, 저 역시 여러분 그 여러분 수술을 하면서 이건 급여, 비급여입니다. 이건 이제 제가 요 비급여 이야기하는 거는 여러분들 국가유공상자 일 급에서 칠 급에 해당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비급여 이거 항목을 꺼내 가지고 얼마를 내십시오. 그리고 그 따지면은 아, 이런 분도 이렇게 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지금 그 올해 이천이십오 년 전국적으로 보훈협력병원, 이걸 뭐 위탁병원이라고 그러는데, 이 국가보훈부에서 지정한 보훈병원의 국가유공자나 그 유족에 대한 진료를 받아서 수행하는 의료기관이죠. 그 기관은 지금 현재 보훈부 생각에는 역대 최고 규모인 올 십이월까지 천삼십 곳으로 확대할 그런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안과 이십 개소, 치과 삼십사 개소 등이 지정될 계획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보훈협력병원 비급여 치료비 바가지 경계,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그 보훈병원은 지금 지정 현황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위탁병원은 구백칠십 개가 개의 병원이 있어요. 이 구백칠 개소이고 지속적으로 추가 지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올해 일월 달에는 제주 지역에 두 개소가 추가가 돼가지고 금년 연말까지는 여러분들 천삼십 곳으로 늘어날 것이다. 근데 내가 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할 것 같으면 여러분들 우리 그 보훈병원 잘 아시잖아요. 장, 장비는 최첨단 장비입니다. 장비는. 그런데 여러분 의료진은 삼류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의료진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시, 심지어 우리 그 보훈부에서 직접 그 직영하는 인천 보훈병원의 여러분 문제점들 알고 계시잖아요. 제가 이 방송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뭔 얘기를 하고자 할 것 같으면 이재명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국가를 위한 특별한 헌신은 합당한 대우를 보장을 하겠다며 보훈 강국 정책 공약을 발표했어요. 보훈 강국 정책 공약. 여기에 가장 먼저 나오는 말이 이 말이에요. 이제 페이스북에도 이제 그 이게 밝혔는데, 국가의 기본 책무는 애국심을 명예롭게 지켜드리는 일이다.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의 자부심과 긍지를 느낄 수 있도록 예우는 더 깊게, 지원은 한층 더 두텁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여기에 이에 따라서 보훈병원이 없는 지역의 공공병원을 활용해, 자, 보훈병원이 없는 시골입니다. 보훈병원이 없는 지역의 공공병원을 활용해 보훈병원에 준하는, 준하는 의료 혜택을 제공하는 준보훈병원 제도를 도입하겠다. 이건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최초로 대통령으로서 이 말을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훈병원 전문 의료진 확대와, 제가 이건 누누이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보훈병원 전문 의료진 확대와 시설 그리고 장비 현대화로 의료 서비스의, 의료 서비스의 질 높은 향상을 추구하겠다. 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 보훈 사각지대, 의료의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가지고 보훈병원 방문 진료 사업의 확대 개편 등을 통해서 사각지대가 없는 보훈 의료 체계를 구축해 건강한 일상을 뒷받침하겠다. 이게 여러분들 이재명 대통령의 이 진료 문제, 보훈병원 문제, 이거를 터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 우리 그 협력병원 쪽에서도 명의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여러분들 명의가 그래서 이제 그런데 가면은 뭐 예를 들어서 척추 수술 환자들도 많고 또 폐 수술 환자들도 많고 그러는데, 내가 이제 그 느낀 건 뭐냐면 이 폐암을 수술을 하고 싶은데 중앙보훈병원이 마음에 안 든다. 이래서 아산병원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여러분 대한민국 대학병원들 있잖아요. 이런 데 있고 유명한 의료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누누이 이야기하는 건 여러분 그 로또 복권 칠 퍼센트 수익금을 우리 중앙보훈병원 의료 장비를 쓰는데 꼭 사게끔 칠 퍼센트 장비를 사게끔 법으로 법제화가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장비는 지금 최첨단이에요. 근데 의료진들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마음에 안 든다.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는 뭐냐면, 아니 내가 이제 협력병원에 유명한 여러분 그 명의가 있어요. 이제 가서 저도 이제 거기 가서 이제 그 진료를 받고 타, 타 병원에서 또 진료 소견서도 가지고 가면 아주 뭐 정말 명의답게 정확하게 아주 병명을 찝어가지고 당신은 말이야 언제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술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이, 이, 얘기해요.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듣다 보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근데 아 이게 지금 비급여 이게 있는데 아 이거 좀, 좀 돈을 내셔야 되겠다. 이거에 대한 경계령을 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요, 솔직히 해서 우리 중앙보훈병원 또는 말이죠, 우리가 지정된 이 지방에 있는 보훈병원을 절대적으로 금전을 요구하는 사실이 없어요. 이게 저 예를 들어서 이 상위 등급 받은 사람들은 아 이건 국가에서 당연히 치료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비급여 항목 이제 이런 걸 많이 느끼셨는데 이거 여러분들 특별히 경계를 하셔, 하셔가지고 에, 하시라는 말씀을 지금 제, 저도 거기에 당한 사람이고 저도 그렇게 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조심을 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오늘 곱씹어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정말 우리 국가 유공자 연세들이 다 높잖아요. 그리고 한두 가지 병을 다 갖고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지금 뭐 종합병동입니다. 그래서 병원을 가잖아요. 그래서 정말 국가 유공자를 섬기는 진료, 정말 국가 유공자들의 그 아픔을 정말로 진정으로 보듬어주는 그런 우리 중앙보훈병원과 협력병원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한 의미에서 제가 이 늦은 시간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보훈병원이 없는 지역에 공공병원을 활용해 보훈병원에 준하는 의료 혜택을 제공하는 준보훈병원 제도를 도입하겠다.
대통령님, 차라리 이런 말씀을 하시지 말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전국에 있는 병원을 우리 국가유공자들이 전부 치료를 받고 진료를 받을 수 있고 나서 후에 국가에서 부담하는 전 병원을 이용할 수 있는 그것을 정말 확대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께 건의를 드리고, 또 이제 뭐냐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보훈병원 전문 의료진 확대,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보훈병원은 뭐가 지금 우리가 이제 아쉬워지느냐 할 것 같으면, 아니 내가 이거 말이지, 이거, 이걸 좀 수술을 하고 싶어도 내가 마음에 드는 의사가 없단 말이죠. 어? 아 그럼 뭐 돈을 많이 줘야 될 거 아니죠. 재정적인 문제가 틀림없이 거기에 수반이 돼서 그렇다는 걸 뭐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정말 충분하게 예, 이 아주 분야별로 뭐 예를 들어서 폐암의 권위자, 척추의 권위자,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뭐 치과, 뭐 이게 치과를 말도 못하잖아요. 지금 이제 이런 것을 조금 예, 이 보완이 되는 그런 보훈병원 시스템을 요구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질 높은 의료 서비스, 이겁니다. 질이 높은 의료 서비스. 그리고 예, 이 국가유공자가 이 보훈병원에 입원을 하려고 그러면 진짜 엄청나게 지금 뭐 밀려 있고 뭐 육 개월 막 팔 개월 이렇게 밀리고, 또 심지어는 보훈병원에서도 뭐 일요일 날 뭐 아침 일곱 시까지 가서 접수를 하게 되면 당일 진료가 되고, 저도 그걸 해본 사람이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참 한 방법의 이제 하나지만은 정말 제때 치료를 받고 제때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보훈병원의 제도가 하루빨리 정착되길 바랍니다. 물론 보훈병원이 지금까지 잘못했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보훈병원도 최선을 다해서 지금 현재 우리 국가유공자의 진료를 정말 애쓰, 애쓴다. 이건 뭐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장비 역시 좋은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비의 현대화, 그리고 이 방문진료 사업 확대 개편, 참 이거는 아주 정말 우리 보비스가 이 뭐 이 홀로 있는 국가유공자들 여러분들 방문해 가지고 정말 그 뭐 방 청소도 해주고 냉장고도 정리해주고 이런 거 참 우리 보비스 잘하는 거예요. 이 의료에, 의료에 있어서 진료에 있어서도 이런 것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 그 협력병원을 찾았을 때 특히 수술을 하는 경우 이 비급여 이야기를 하는 여기에 여러분 주의를 기울여서 절대 여러분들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에, 에, 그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를 여러분들 꼭 경계를 해달라고 하는 저 박종길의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보훈협력병원의 비급여 치료비에 대해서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바가지 쓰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대통령님께서 정말로 이 보훈병원 진료에 사각지대가 없게끔 하겠다고 하는 그 말씀을 큰 기대를 걸면서 여러분들 너무 덥습니다. 여러분 외출을 정말 더울 때 자제하시고 여러분들 참 이게 물 자주 마시길 바라면서 저 역시 아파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뭐 병원을 지금 계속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저도 그 입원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뭐 저도 수술을 좀 받아야 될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저매로 여러분들 꼼꼼히 좀 살펴보시고, 저도 뭐 꼼꼼히 살펴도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늦은 시간에 저 박종길과 함께 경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박종길 티비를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